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아, 텃밭에 가장 많이 심는 작물이 아마 고구마 아닐까 싶어요. 에, 올해도 한 두 달 후면 에, 고구마를 심게 되죠. 그래서 작은 텃밭에 아, 한 고구마 한 오십 개만 심고 싶은데 모종을 오십 개는 안 팔아요. 그래서 아, 오십 개 정도는 한번 길러서 한번 아, 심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예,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구마를 이번에는 싹을 한번 길러 보려고 해요. 제가 뭐 감자처럼도 심어보고 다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어, 다 감자처럼 심은 게 아니라 저도 고구마 싹을 뭐 한, 어, 백 개 정도는 사다가 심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한번 제가 길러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 영상 따라 하시면, 어, 누구나가 다 고구마 싹 길러서, 어, 조금이라도 심어 볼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어, 흙을, 고구마 심을 자리에 흙을 부드럽게 만들어 줍니다. 네. 예, 잔돌이나 아니면 좀 풀리지 않은 흙들 걷어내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하나 정도의 깊이 이렇게 팝니다. 예, 뭐 전문 농가들은 막 다 기계로 하지만요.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어, 하나 깊이만큼 파고요. 어, 고구마를 하나씩 자리를 잡습니다. 저는 한 열 개 정도만 심었어요. 아, 요 정도만 심어도 한 이백 개 정도 싹은 충분히 얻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다음에 물을 흠뻑 주세요. 아, 흙은 먼저 덮지 마시고 물을 흠뻑 주세요. 예, 그런 다음에 예, 물이 서서히 예, 밑으로 스며 들어가겠죠. 아, 기다리셨다가, 아, 물이 이제 이렇게 스며들면 또 흙을, 어, 부드러운 흙으로다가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어, 저희 부모님들만 하셔도, 어, 고구마를 이렇게 흙으로 살짝 덮어준 다음에 왕겨를 덮었어요. 어, 예전에 시골에는 뭐 왕겨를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어, 정미소라는 데서 탈곡을 해와서 개인적으로 왕겨를 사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왕겨, 저는 왕겨가 없어서 그냥 보온 덮개로다가 덮을 겁니다. 그래서 왕겨 있으신 분들은 왕겨로 덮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겹 정도로 해가지고, 예, 저거로 위에 덮어줍니다. 예, 뭐 보온 덮개나 아니면 이렇게 열을, 어, 찬 공기 닿지 않게 할 수 있는 무엇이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보온 덮개 아니더라도 이렇게, 예, 꼼꼼하게 덮어줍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제는, 아, 아직 추워서, 아, 이중 비닐하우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고구마 제가 심은 건 저번 주에 심었으니까 삼월 일일 날 심었죠. 아, 삼월 일일 날 심었으니까 아직 추워요. 그래서 강선 활대로다가 이렇게 대충 꼽습니다.
뭐 바람에 날아갈 염려는 없으니까 대충 안에 있는 거는 대충 꼽아서 그냥 보온만 시켜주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어, 비닐도 재활용 비닐이라 또 지저분하죠. 저는 다 재활용 비닐을 쓰기 때문에 어, 비닐이 삭아서 없어질 때까지 일단 써봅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덮어줍니다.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고구마 심어서, 고구마는 한 두 달 정도 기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어, 한 육십 일이죠. 근데 지금 삼월 달이니까는 사월 달에서 오월 말 정도나 유월 초에 예, 싹을 잘라서 어, 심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원래는 배추 하우스에 있어요. 그래서 배추 그동안에 닭들 다 뽑아줬습니다. 하나씩, 예, 토요일마다 오게 되면 닭들 하나씩 뽑아서 주고요. 뭐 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저도 몇 개 뽑아 먹고요. 그래서 남은 것도 매주 오면 하나씩 뽑아서, 어, 닭들을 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텃밭에 하실 때는 꼭 이중 비닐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강선할 때 삼 미터짜리 사셔서 밖에다 하시고, 그 다음에 일 점 팔 미터짜리 안에다 하셔서 이렇게 이중으로 하시고 보온 덮개 덮어주시면 누구나가 다 텃밭에 작은 고구마 모종을 기를 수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ardening이었습니다.